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랑이자 미래 해상 전력의 핵심인 ROKS 충청함, 즉 이천이십육 년형 항공모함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외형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하나하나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이 함선이 한국 해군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함정으로 불리는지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충청함의 외형부터 이야기해보죠. 한눈에 봐도 압도적인 존재감이 느껴지는 이 항공모함은 길이 약 이백육십오 미터, 폭 육십오 미터 규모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한국형 경항공모함 사업의 핵심 결과물로 스텔스 디자인을 반영해 레이더 반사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상부 구조물인 아일랜드는 기존의 대형 항공모함보다 작고 낮게 설계되어 공기 저항과 레이더 노출을 줄였습니다. 외관은 회색톤의 비밀 코팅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이는 전파 흡수율을 높여 적의 탐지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비행 갑판에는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 최대 이십 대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수직이 착륙 스텔스 전투기들은 충청함의 핵심 전력으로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즉각적인 항공 지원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갑판에는 신형 엘리베이터 이 기가 설치되어 있어 항공기를 빠르게 격납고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엘리베이터는 최대 사십 톤까지 들어 올릴 수 있으며 속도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함체의 디자인은 유선형으로 파도를 가르며 항해할 때 저항을 최소화하고 연료 효율을 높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충청함은 디젤 가스터빈 하이브리드 엔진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속도는 약 이십칠 노트, 즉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상에 달합니다. 이는 동급 경항모 중에서도 매우 빠른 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항속거리는 약 만 해리, 즉 한 번의 보급으로 태평양을 왕복할 수 있을 정도의 범위를 자랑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충청함의 내부는 첨단 기술과 효율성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격납고는 삼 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항공기뿐 아니라 무인기, 정비장비, 연료, 무장 시스템을 모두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 조명은 모두 엘이디 기반으로 전력 소비를 최소화하면서 시야 확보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조타실, 즉 함교 부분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있습니다. 모든 제어는 터치 기반의 스마트 패널을 통해 이루어지며 인공지능 기반 항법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해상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항로를 제시하고 위협 상황 발생 시 자동 회피 기동을 제안합니다. 생활구역 또한 이전 세대 함정보다 훨씬 쾌적하게 바뀌었습니다. 승조원들은 약 육백 명 이상이 탑승하며 각 선실은 소음 차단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식당, 휴게실, 체력 단련실, 의료시설 등이 함내에 완비되어 있으며 함정 내 인터넷 네트워크 시스템도 운영됩니다. 이는 장기 작전 중에도 승조원들의 피로도를 최소화하기 위한 배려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충청함은 스마트 항모라는 별칭답게 인공지능 기반 자동 무기 관리 시스템을 채택했습니다. 무기고의 탄약 보급부터 비상사격 시스템까지 대부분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전투정보센터에서는 함 전체의 센서 데이터가 통합되어 표시되며 이를 통해 상황 판단과 명령 전달이 즉시 이루어집니다. 방어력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함에는 한국형 이지스 전투 시스템의 개량형이 탑재되어 있으며 적 미사일이나 항공기 접근 시 즉각 탐지 후 대응합니다. 근접 방어용 씨아이더블유에스이 시스템은 초당 수천 발의 탄환을 발사하며 해상에서의 방어 능력을 극대화시킵니다. 또한 레이저 요격 시스템도 시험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는 향후 완전한 에너지 무기로의 전환 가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비입니다. 충청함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하나의 해상 작전 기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함정에는 각종 무인 수상정, 유에스브이, 과 무인 잠수정, 유유브이, 그리고 드론 운용 시스템이 함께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정보 수집, 정찰, 대잠수함 작전 등 다양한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성능 평가를 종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충청함은 항공전력, 방어 시스템, 작전 효율성 측면에서 기존의 대형 항공모함과 견줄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미국의 와스프급이나 일본의 이즈모급과 비교했을 때 크기는 약간 작지만 작전 효율성 면에서는 동등하거나 오히려 우위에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시스템과 통합 전투체계의 자동화 수준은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수준입니다. 엔진의 출력과 추진 효율 또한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하이브리드 추진체계 덕분에 연료 절감률은 약 이십오 퍼센트 개선되었으며 배출가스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정숙성도 우수해서 적 잠수함이 탐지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소음이 줄었습니다. 비행 갑판 운용 효율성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신형 엘리베이터 시스템과 자동 항공기 이동 트랙을 통해 이착륙 회전율이 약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전투기들이 더 빠르게 출격하고 복귀할 수 있다는 의미로 전투 상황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듭니다. 가격 부분도 살펴보겠습니다. 충청함의 총건조 비용은 약 이조 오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동급 항공모함에 비해 효율적인 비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지 및 운용 비용도 디지털화 덕분에 인력 절감이 가능해 연간 약 십 퍼센트 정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충청함은 시운전과 최종 무기체계 통합 단계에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실전 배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배치 이후에는 서해 및 남해 작전 구역을 중심으로 활동하며 한국 해군의 해상 항공 작전의 중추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ROKS 충청함은 단순히 새로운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항모 운용 능력을 확보했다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이는 한국이 해상 전력의 자주성을 실현하는 중요한 이정표이자 미래 해상 전략의 중심축이 될 것입니다.
결국 충청함은 기술력, 효율성, 그리고 디자인 면에서 모두 한국의 해군력 도약을 상징하는 작품입니다. 그 어떤 적도 쉽게 다가설 수 없는 철벽의 해상 요새이자 미래 전장의 핵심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대한민국이 만든 최첨단 항공모함 ROKS 충청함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 함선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한국 기술력과 미래 전략의 결정체입니다. 앞으로 실전 배치 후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또 다른 비밀 무기, 차세대 구축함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